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내뉴예요. 제가 초구를 쳤는데요. 요즘은 지금보다 더 가볍게 치려고 노력 중이에요. 이유는 1적구가 돌아서 너무 멀리 가버려서 뒷공이 잘 안 서더라고요. 오늘 영상은 브라보에서 21점 동호인과의 경기예요. 네, 2이닝째 노란공 왼쪽으로 세워서 쳤는데
Kissing your feet and you make me
이게 운 좋게 5로. 오늘 영상 보시면서 여러분 제가 인사를 몇 번 하는지 잘 보세요. 끝까지. 댓글에 몇 번 인사했는지 남겨주세요. 4이닝 빨간 공 옆돌 대 짧게 노립니다. 이게 노란 공 위치가 좀 애매하긴 했는데 맞았습니다. 네, 6이닝은 그냥 <clears throat> 평범한 뒤돌이었고요.
Kissing your feet and you make me crazy.
네, 8이닝째 제가 이런 공 옛날에 못 쳤거든요. 네, 되돌아오기 감이 좀 생겼어요.
Right before I go, that's the time that I'm gonna show all them crazy things that I'm gonna do to
그리고 더블 쿠션을 치는데 이거를 키스를 참 키스 빼기가 늘 숙제인 것 같아요.
I want you to make me comfortable.
9이닝 여러분 이거 1적구가 쿠션이랑 가까워서 길게 치려고 상단을 심하게 주시면 곱고 일어나서 엄청 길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중단만 주고 치세요. 네, 12이닝. 네, 요거는 그냥 뒤돌, 노란공 뒤돌 길게 치면 될 것 같아요.
The only thing I need tonight, you're gonna give it to me right. Give me everything that you got to give. Baby, show me the light.
맞았고요.
Wanna go down.
자, 14이닝, 15이닝. 요즘에 옆돌 잘 안 놓치는데 이거 두께 좀 고민하다가 그냥 어중간하게 쳐버렸어요. 딱 하나 정하고 쳐야 되는데.
Wanna get low. Wanna get low.
자, 16이닝. 네, 뒤돌 길게 보고 있어요. 뒤로. 근데 쫑이 나서, 네, 또 인사.
I don't wanna tie you up now.
네, 자유큐님이 계속
I don't wanna have you, baby.
실수가 나오면은,
I just wanna have a fling. I wanna go down,
제가 좋아하는 배치. 네.
kissing your feet and you make me crazy.
네, 기분이 조금 상할 만도 한데 참 매너가 좋으신 분이에요.
Tell me what you wanna do.
Give me everything you got.
네, 이 옆돌도 5로 볼지를 3로 볼지 정하고 쳤어야 되는데,
Wanna get low. I wanna go down,
네, 17이닝은 3뱅크인데 요즘에 3뱅크도 좀 잘 안 놓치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게 당구장마다 이게 컨디션이 틀려서,
Kissing your feet and you make
아이고 이게 사이로 빠졌는데 엔드로. 네, 또 인사합니다. 또 인사. 아이고, 상대가 저렇게 계속 째수가 맞았으면 저는 기분이 안 좋았을 것 같은데 매너 좋게 잘 받아주세요. 네, 빨간 공이 불편하긴 했는데 노란 공 딱 맞출 만큼만 섰더라고요. 요즘에 옆돌이 잘 되니까 이제 뒤돌이 좀 어려워져서 뒤돌만 쓰면은 좀 결정장애가 생겼어요. 두께를 어떻게 쓸지. 근데 요런 뒤돌은 그나마 저 옆에 연습구 치고 계신 분이 여기 브라보 실장님이십니다.
The only thing I need tonight, you're gonna give it to me right.
어느덧 네, 이제
Give me everything that you got to give.
요거는 네, 뒤돌 짧게
Wanna go down, stay.
잘 보냈고요.
And you make me crazy.
오, 안 맞았어요. 자, 19이닝 또 요거 노란 공 되돌아오기 여러분 보이시나요? 네, 요런 공이 요즘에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한번 배워두니까 잘 써먹네요. 얇게 슥 지나가면 돼요. 3쿠나 포크로 맞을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22이닝인데 이게 걸어차서 빨간 공 앞뒷방을 본 건데 이게 앞으로 지나가도 되고 뒤로 와도 되고 그래서 편안하게 친 건데 이렇게 딱 안 맞을 만큼 이렇게 지나가서 네, 이렇게 안 맞아요. 이게
Tell me what you wanna do.
벌써 26이닝이고요. 노란 공 지금 보니까 이게 뒤돌 짧게가 좀 가기 어려웠네요. 근데 뒤돌 짧게를 아마 시도를 했고요. 네, 네, 흰 공이 턱없죠. 근데 노란 공이 또 올라와서 아이고, 또 인사 너무 죄송합니다. 너무 죄송해서 두 번 인사했어요. 인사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28이닝. 요즘에 2쿠션 지점 보는 게 늘어서 좀 치기가 편해졌어요. 네, 2쿠션 지점. 네, 맞죠? 자, 여러분 29이닝 요거는 앞돌 짧게를 칠 건데 커브를 이용해서 두께를 설정하시면요, 원하는 두께가 잘 맞아요, 여러분. 한번 구장 가서 해보세요. 그러니까 약간 더 두껍게 설정을 해야 얇게 맞을 수가 있어요. 네, 31이닝 또 한 번 앞돌 짧게 줘. 아, 이거 아니구나. 네, 31이닝. 네, 비껴치기 짧게. 짧게 칠 거니까 약간 상단 주고 톡 치면은 약간 밀려서 네, 짧게 내려와요. 자, 여러분 여기서 이제 또 한번 앞돌 짧게를 쳐야 되는데 이게 반 두께는 3분의 1 두께를 맞춰야 되기 때문에 빨간 공, 네, 커브가 일어날 거를 고려해서 반 두께를 생각하고 쳐야 3분의 1이 맞아요. 예, 오른쪽으로 휘기 때문에 네, 저렇게 설정, 네, 잘 맞았어요. 다음에 32이닝, 네, 요즘에 이런 비껴치기 공도 이제 잘 보여서 빨간 공 비껴치기, 거의 뒤돌이기도 한데 거의 비껴치기 같은 형태죠. 네, 이제 마지막 공이에요, 벌써. 이 빨간 공 비껴 세워도 보이긴 하는데요. 제가 워낙 좋아하는 또 배치가 서가지고 이 옆돌 끌어서 이 끌 때는 여러분 힘 빼고 천천히 큐가 나가줘야 더 잘 끌려요.
천천히 슥, 슥. 네, 이렇게 쳐야 부드럽게 잘 끌립니다. 세게 치면 안 끌려요. 이렇게 마무리를 0.62로 마무리했어요. 네, 좋아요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네, 쇼츠를 많이 많이 봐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근데 채널에 가시면은요, 네, 풀 영상도 재밌는 경기가 많으니까 네, 많이 많이 봐주시고요. 네, 벌써 겨울이네요. 네, 감기 조심하시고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